천국에서 주어질 영원한 직위들. 사람은 눈앞의 현실만 바라보면 실망하거나 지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삶의 염려와 불안을 이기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소망을 가져야 견뎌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거처로 삼고 모든 두려움이 달아나기를 기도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주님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나라를 위한 의로운 삶을 구하라고 하십니다. 너희 의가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 경고하셨습니다. 의로운 삶은 예수님의 말씀이 기준이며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천국은 예수님에 의해 비로소 계시되었으며 그분이 결정하시기 때문입니다. 현세적인 세상 사람들은 두 가지를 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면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것이 그에게 좋을 것입니다. 주기도문에서도 두 가지 간구가 포함되는데 최우선으로 삼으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100년 미만의 삶을 통해 수천억 년보다 더 긴 천국의 삶이 결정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최선의 인생이란 천국을 위한 여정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실이 중요하지 사후의 삶에 대해서는 굳이 알 필요가 없다는 의견도 있겠지만 성경에 기록된 것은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천국의 삶에 대해 알아야 하고 목적이 이끄는 성경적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천국에서 한번 주어진 직위와 신분은 세세토록 영구적으로 지속되기 때문입니다. 천국에서 주님의 영광을 보는 것은 주님께서 하신 기도문에도 있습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님과 거처를 함께하고 그의 영광 가운데 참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천국의 백성으로 삼고자 세우신 구속사 플랜은 놀라운 일입니다. 비록 그 과정에서 불못에서 영생을 보낼 자들도 있겠지만 천국의 백성을 얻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필멸의 삶을 가진 사람이 불멸의 영광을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계획입니다.
세상의 부를 쌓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투자한 사람은 육신을 위한 필멸의 삶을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러나 밭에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하고 하늘의 보물을 쌓기 위해 투자한 사람은 불멸의 영광을 누릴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없는 사역이 우상이듯 주님 없는 천국을 추구하는 것도 우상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단순히 말씀에 순종할 뿐입니다. 천국은 땅에서 행한 대로 신분이 보상으로 적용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땅에서 충성한 결과에 따라 10고을 권세를 차지하고 5고을을 차지하기도 합니다. 성경은 문자 그대로 성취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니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사람은 천국에서 이루어진 보상 법칙에 대해 무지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어떤 동기와 목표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무지한 것은 결코 바람직한 모습이 아닙니다. 만약 그들이 성경의 비밀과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준비하신 것들을 알게 된다면 그들은 전혀 다른 삶의 목표로 살아갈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왕권, 신부, 제사장, 백성이란 직위를 기록했습니다. 직위란 조직에서 특정한 위치를 표시하며 이것은 주님께서 결정하십니다. 나라와 제사장. 성경에는 천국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받을 신분과 계층과 직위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나라로 삼으셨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헬라어 바실리아는 왕국, 통치, 세습, 군주제, 왕의 신분의 뜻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적절한 해석은 왕의 신분과 상속 군주제입니다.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땅의 왕들이란 현재 지구의 왕들이 아닙니다. 땅은 새 하늘과 새 땅의 지구 같은 행성을 상징합니다. 현재의 우주와 지구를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라고 칭하고 이것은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대체될 것입니다. 현재는 우주에는 생명체를 가진 행성이 지구뿐이지만 새 우주와 새로운 행성들은 모두 지구처럼 생명체가 거주 가능한 행성들이 될 것입니다. 이 모든 행성들은 나라로 묘사한 것이고 이때는 행성들의 만국 시대입니다. 행성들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새 예루살렘 성을 출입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한 나라를 구성하는 정부에는 많은 직책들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왕 노릇하는 왕권, 신부들, 제사장, 백성들이 기록되었지만 많은 관직들도 있을 것입니다. 신부 계층. 천국에는 신부라는 특별한 계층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신부로 주님을 특별한 마음으로 사랑한 사람들입니다. 신부는 주님께서 특별한 사랑으로 지키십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어린 양의 아내 곧 신부의 거처는 새 예루살렘 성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신부가 거주하는 성을 신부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나라에는 모두 왕이나 신부가 아니며 왕, 왕후, 비빈, 시녀들의 계층이 있습니다. 신자들 중에는 세상과 우상을 상징하는 바알에 무릎을 꿇지 않은 7,000명이 있습니다. 솔로몬의 후궁은 700명입니다. 예수께서 각 동네로 보낸 제자들은 70명입니다. 여리고 성이 무너질 때 제사장 7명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양각 나팔을 불며 행진했습니다. 사람들을 추수하여 그들에게 나라의 직책을 맡길 때 영의 십일조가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14만 4천 명이 제1계층의 숫자라면 2계층은 140만 명이 되고 제3계층은 1,400만 명, 제4계층은 1억 4천만 명으로 이들이 휴거 대상입니다. 이들은 휴거의 영성의 차이가 있으며 같은 계층이라도 서열의 차이가 분명합니다.
물론 정확한 숫자는 아니며 백성들은 첫째 부활하지 않으며 휴거 대상도 아닙니다. 신부는 주 안에서 확신 가운데 거하며 더 큰 영광을 사모해야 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우주의 각 행성들이 나라가 되고 그들이 나라를 다스릴 것이며 여러 신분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왕권을 가진 자들과 신부들은 통치본부인 새 예루살렘 성의 총회에 참석하기 위해 출입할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매우 중요한 목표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삶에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하는 차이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매가 없는 쭉정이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으로부터 각각 달란트와 은사를 받았습니다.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받고 장사하라는 지시를 하셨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은 많은 달란트를 남겼고 그들의 공적은 금, 은, 보석이 되어 하늘의 곳간에 쌓였습니다. 무익하고 게으른 종은 달란트를 땅에 감추었고 열매를 맺지 못한 쭉정이가 되어 불에 태워졌습니다. 현대 교회는 은혜의 복음은 있지만 진리의 복음은 없어졌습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공짜지만 진리는 행위의 대가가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었고 지혜로운 종은 주님의 말씀에 따라 집을 지었습니다. 성경에는 천국에 대한 비밀을 기록했지만 지혜로운 자들만이 그 보화를 발견하고 자기의 삶을 투자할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새로운 세계를 봅니다.